땅 개발에 돈 되는 정보만 팩트 있게 알려드립니다. 으뜸토목설계사무소 대표 김남입니다. 오늘의 땅 개발 돈 되는 주제 이렇게 한번 잡아봤습니다. 임야개발 이거 모르고 하면 100% 실패 측구수로관이라고 했는데, 제가 여러분께 설명하기 좋은 공사 샘플이 있어가지고 여기 앞에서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우측에 보시면 여기 산마루 축구라고 합니다. 자세히 설명드릴 건데, 산마루 축구와 집수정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서 임야 개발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겁니다. 가장 중요한 토목시설인데 여러분들께서 허가 여부에만 신경 쓰시는 것 같아 가지고 중요한 거 한번 설명을 드리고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 세 가지에 대해 설명드릴 건데, 그 두 가지는 제가 지금 보시는 데서 설명을 드리고, 세 번째 제일 중요한 설명은 제가 여기 시공되어 있는 거 제가 핸드폰을 직접 들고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기 전에 제가 또 임야 공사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를 예전에 찍어 놓은 영상인데 굉장히 굉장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그 영상도 꼭 한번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제가 이제 총 세 가지 중에서 그 첫 번째에 관련돼서 임야 개발허가 중요 포인트 산지관리법인데, 우리가 산지관리법에 대해서는 어떤 토목설계사무소에서 굉장히 많이 영상을 많이 올려드렸습니다. 간략하게 정리를 하면, 먼저 이제 경사 분석도, 표고 분석도, 임목 축척, 이게 이제 모든 임야의 가장 중요한 기본이다. 저희 같은 토목설계사무소도 임야 개발 문의가 오면 가장 먼저 지금 말씀드린 이 세 가지부터 포인트로 조목조목 한번 분석을 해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용도 지역별 건축행위인데, 이제 임야 같은 경우로 한정을 지으면 보전산지와 준보전산지가 있습니다. 또 보전산지는 공익용과 임업용이 있는데, 이런 역할에 대해서 아직까지 잘 모르셨다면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자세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큰 틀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확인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임야든 또 농지든 가장 중요한 건 이제 도로 조건이죠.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도로 조건, 기본적으로 이제 사용 대상 확보가 되고, 때에 따라서는 뭐 개간이나 이런 같은 경우는 도로 조건은 안 따지지만 기본 건축행위는 도로 폭이 있다. 이거 정말 중요한 핵심 사항이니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이렇게 촬영을 하는 이유도 모든 건축공사는 준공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허가보다는 공사가 중요하고, 또 공사보다는 그 공사를 할 수 있는 가장 기반이 베이스, 기반이 되는 토목 설계가 굉장히 중요하다. 여러분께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토목 설계에 따라서 모든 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제가 마지막에 결론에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단순하게 이제 뭐 설계 용역비 뭐 이런 것만 판단하지 마시고 실제로 이제 설계 능력이 얼만큼 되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 제가 크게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인데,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우수계획시설인데, 우리가 이제 허가상 예를 들어서 이제 건축행위든 아니면 건축행위 아니든 여러 가지 허가에 대해서 기본적인 우리 토목 도면이라 하면은 지적도, 땅의 위치를 파악한 지적도, 그 다음에 현황 표면도, 현황 표면도 같은 경우는 이제 도로가 어디 붙어 있는지, 또 높낮이 어떻게 되는지 GPS를 측량을 하죠. 이런 도면과 그리고 관련 뭐 시설 계획 표면도, 그 종횡다면도, 관련 상세도, 뭐 옹벽이라든가 뭐 우수관로 포장 관련 상세도 큰 틀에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 토목 도면은 간단하지만 굉장히 그 스케일이 토목 자체가 크기 때문에 굉장히 기술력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우수 처리 계획도는 쉽게 말해서 이제 이런 것처럼 이마를 절타하다 보면 경계부에 그 빗물이 흘러내려와서 슬라이딩해서 피해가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한 우리 산마루 축구를 이렇게 시설을 하는데, 이런 같은 경우는 단순하게 설계 기술자가 내가 그냥 감으로 사이즈가 뭐 몇 by 몇으로 해야겠다 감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임야의 이제 굴곡이라든가 지형을 보고 우리가 수리 검토를 합니다. 수리 검토라는 거는 이제 지형을 보고 계산하는 거죠. 여기 같은 이제 산마루 축구 같은 경우도 해당 용역사에서 사이즈를 다 이제 수리 계산을 해서 이렇게 적용을 한 겁니다. 참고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사급공사, 이제 관급공사 있고 사급공사 있는데, 허가는 보통 사급, 대부분이 사급공사죠. 사급공사에 보면은 이런 이제 산마루 축구라든가 집수정 없는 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물어보면 이제 공사비를 좀 아끼기 위해서 아니면 현장에 업자한테 맡기라는데 이렇게 됐습니다 라는 게 굉장히 많은데, 반드시 해당 도면에 있어야 되고, 없어도 여러분들께서 시설을 하시는 게 맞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또 우리가 어떤 건축 행위에 따라서 도시계획 심의를 합니다. 도시계획 심의를 하면은 도시계획 심의위원들이 대부분 이제 토목공학이라 건축공학 관련 교수님입니다. 이런 분들은 대부분 이런 우수 처리 시설을 굉장히 유심하게 봅니다. 왜냐하면 이제 붕괴가 되면 굉장히 큰 피해가 있기 때문에 집중적으로 질의를 합니다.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도시계획 심의를 받는 건이면 반드시 해당 용역사하고 컨택을 잘 하셔가지고 한 번에 그 심의가 통과될 수 있도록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관련 도면들, 제가 도면을 여기서 현장에서 보면 여러분들이 잘 안 보이시기 때문에 이런 관련 도면들 같은 경우는 저희 네이버 블로그 으뜸토목설계사무소 검색하시면 관련 글과 관련 도면들, 그 관련 자료들, 서식들이 굉장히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다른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네이버 블로그 집중적으로 보시면 된다는 거 참고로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블로그도 잘 안 보시는 분들이 있죠. 그러면 이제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 으뜸토목설계사무소 방을 개설해 가지고 거기도 이제 주기적으로 제 업로드 일정 보고를 드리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으신 분들 들어와 계시는데 거기 들어오셔 가지고 보셔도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큰 틀에서 이제 기본적으로 두 가지 설명드렸고, 오늘의 메인인데 이 측구수로관 대해서 제가 영상을 핸드폰을 직접 들고 촬영을 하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촬영 장비를 들고 이렇게 앞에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산마루 측구 같은 경우는 위에 이제 임야에서 흘러나오는 물을 이렇게 슬라이딩, 빗물이 흘러내려와서 피해가 안 가도록 하기 위해서 보통 사업부지 경계 쪽에 시설을 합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임야에 시공하다 보니까 제품이라 하면 이제 기성 제품 다 이제 공장에서 생산한 제품을 여기 시설하기 어렵죠. 이 높이 차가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실제로 거푸집 떼고 이렇게 공사를 레미콘 타설해 가지고 시설을 해놨는데, 이게 임야 공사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원래 임야를 절토해서 이제 이 도로 장비 보이시죠? 도로 이제 개설 공사하고 있고, 이제 옹벽 떼려고 하고 있고, 여기 측구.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런 지금 산마루 측구, 절토, 옹벽 이런 같은 경우가 아주 임야 개발의 기본적인 표준 단면이다 생각을 해서 제가 촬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빗물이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여기 보시면 앞에 여기 집수정이죠. 이건 보통 유형 측구 유관은 집수정을 통해서 관로로 이제 해가지고 유출되는데, 여기 집수정에 이제 가까이 가서 보시면 이렇게 연결을 해놨죠. 연결해 가지고 이제 이거는 빗물이다 보니까 이제 밑에 관을 이제 매설해 가지고 이렇게 해서 앞에 저수지죠. 저수지로 유출할 수 있게끔 그렇게 시설을 해 놓은 거죠. 그래서 이제 굉장히 꼼꼼하게 시설을 잘 해 놓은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또 중요한 포인트인데, 여기 이제 절토를 함에 있어서 우리가 절토라고 하면 흙을 깎는 거죠. 깎는데 그냥 이제 수직을 깎는 게 아니라 임야 같은 경우는 산지관리법상 절토 경사는 1대 1.2, 1대 1.2라고 하는 거는 높이 1m 올라갔을 때 세로로 1.2m 갖는 그 기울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기울기로 이제 그 절토를 해야 되고요. 절토를 해가지고 이제 여기 같은 현장 같은 경우는 그 사면에 좀 안정이 불안정하기 때문에 옹벽을 시설해 가지고 시공 마무리를 하려고 지금 이제 철근하고 이렇게 해놨는데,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공사 현장에서 이 옹벽 이런 건 안 되고 그냥 순수하게 절토를 한다고 하면은 우리 1대 1.2 경사를 해가지고 절토를 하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습니다. 중요한 건 제가 영상에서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 높이 5m, 높이 5m마다 그 소단을 설치해야 되는데, 소단이라는 건 이제 높이 5m마다 1m의 폭을 둬가지고 그 사면에 안정성을 유지하고 또 이제 사면에 관리를 하고 이런 기능입니다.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이제 소단을 설치하면은 그 소단에도 우리 사급 설계 같은 경우는 그 측백나무나 이런 걸 나무를 식재를 해서 또 이제 토사가 흘러내리지 않도록 한다는 거, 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제가 그래서 산지관리법에서 중요하게 담당 공무원들이 그 허가를 낼 때 기준하고 있는 거를 제가 이 영상을 찍으면서 지금 전부 다 산지관리법을 다 풀이를 해가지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아무리 이제 이 산마루 측구를 시공을 잘했다고 해도 이런 이제 사면 같은 경우를 그냥 놔두면은 또 이제 흙이 막 비 오면은 다 쓸려 내려가겠죠. 항상 뭐 사급이 됐든 뭐 관급이 됐든 이 사면 같은 경우는 확실히 우리 초류 종자, 쉽게 말하면 이제 잔디죠. 이런 걸 이제 녹화를 해서 이제 안정화를 시키고, 요새는 이제 거적 덮개를 해가지고 이제 그 안정화를 시킵니다. 그렇게 시설하고, 또 참고로 임야 개발하다 보면 무조건 다 토사가 아니죠. 때에 따라서 이제 절토하다 보면 암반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런 암반 같은 경우는 그 초류 종자, 잔디를 그 식재가 안 되죠. 암반에는. 그럴 때는 이제 녹생토라고 해가지고 분사를 해가지고 그 안착을 시킵니다. 안착을 시키면 이제 암반에서 이제 이렇게 안정화되면서 이제 틈새 사이에서 이제 이렇게 그런 종자들이 이제 피어나는, 거기 녹생토라고 하는데, 이거는 단가가 우리 초류 종자보다는 좀 비쌉니다. 그래서 무조건 제가 말씀드리지만 그 임야는 지질 검사를 한번 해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왜냐하면 이 녹생토 단가도 비싸고 또 저런 이 장비로 이제 우리가 브레카죠. 브레카로 이제 막 깰라 그러면 정말 그 공사 기간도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잘 판단을 하셔야 된다. 제가 말씀드리는 게 허가보다는 이런 게 더 중요하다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고, 요 표준 우리 산마루 측구 사면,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옹벽이든 아니면 기본 그 배수, 그 다음에 이제 평지, 뭐 이런 게 아주 표준인데, 요건 제가 PDF로 해서 한번 도면을 표준 도면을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중요한 공사할 때 정말 중요한 포인트 우수 측구수로관 설명을 드렸고요. 오늘의 결론 이렇게 내려드리겠습니다. 땅 개발은 허가 여부, 설계 용역비보다 토목 설계가 매우 중요하다. 정말 중요한 핵심 포인트입니다. 날씨가 정말 쌀쌀합니다. 다음 한 주도 건강한 주 되시고, 궁금한 사항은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 손 얼겠네. 오, 추워.